경기도 문화원연합회가 주최하는 경기도 민속예술제가 올해로 이십사 회째를 맞았습니다. 성남에선 성남금융고 학생들이 오리뜰 농악 대표팀으로 참여했는데요. 경연 현장에 신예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중원구 은행동 산성공원 놀이마당입니다. 앳된 얼굴의 청소년들이 고운 한복을 입고 신명나는 농악 한마당을 펼칩니다. 경기도 문화원연합회가 주최하고 성남문화원이 주관하는 제이십사 회 경기도 민속예술제가 열렸습니다. 지역의 다양한 민속예술을 발굴하고 민속예술 활성화를 통해 전통문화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높인다는 취지로 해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는 한 곳에 모여서 예술제를 하는데 지역의 민속예술제이기 때문에 그 지역에 가서 예술제를 개최하는 것이 좋겠다 해서 작년부터 지역 예술제를 전환해서 실시하는데 굉장히 지역에서 좋아합니다. 지역 시민들이 한마음이 돼가지고 그 지역의 문화예술제에 참여한다는 그런 주인의식을 가지고.
올해 예술제 성남 대표로는 성남시 향토문화재 제십육 호인 오리뜰 농악이 나섰습니다. 분당구 구미동 일대 옛 이름인 오리뜰. 이곳에서 한 해 농사의 풍년을 기원하는 뜻에서 행해져 오던 농악을 전승하고 보존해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성남금융고등학교 사물놀이부 고운매 팀이 오 개월간 열심히 갈고 닦은 무대를 선보입니다.
인원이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처음에 막막하고 또 준비 오늘 비가 왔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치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다들 너무 고생해줘서 고맙다고 하고 싶어요.
우리 지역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보존할 뿐 아니라 다 함께 웃고 즐기는 지역마을 민속문화축제의 장을 마련하는 경기도 민속예술제. 제이십사 회 경기도 민속예술제는 성남을 비롯한 경기도 내 서른한 개 지역에서 오는 십일월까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에이비엔 뉴스 신유림입니다.